최근 로마와의 친선 경기에서 에이에스 로마의 파울로 디발라 선수가 손흥민 선수에게 호감을 드러내 화제입니다. 로마와 토트넘의 친선 경기는 칠월 삼십일일 이스라엘 하이파에서 열렸는데요. 이날 손흥민 선수는 선발 출전하여 경기 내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호제르 이바네스 선수의 헤딩골로 일 대 영의 스코어를 기록하며 후반으로 넘어갔는데요. 선수들이 터널에서 나와 포지션을 갖추는 중에 파울로 디발라 선수가 손흥민 선수가 있는 곳까지 가서 등을 가볍게 터치했는데요. 손흥민 선수도 디발라 선수의 등을 가볍게 터치하면서 어쩌면 접점이 없을 법도 한 서로의 친목을 다지는 듯한 모양새였습니다. 파울로 디발라 선수는 이탈리아의 명문 구단 유벤투스에서 오랜 기간 활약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선수인데요. 파울로 디발라 선수는 세리에 A리그 우승 트로피를 다섯 번 들어올린 월드 클래스 선수로 특유의 검투사 마스크 세레머니와 잘생긴 얼굴로 특히 유명한 아르헨티나의 선수입니다. 그러나 이날 경기는 일 대 영으로 에이에스 로마가 승리했는데요. 전반 이십사 분 페리시치 선수의 헤딩 패스를 발리슛으로 연결했으나 아쉽게 공이 골망을 벗어납니다. 전반 삼십오 분에는 반대로 손흥민 선수의 킬러 패스를 중거리 슛으로 연결해봤으나 아쉽게 불발에 그칩니다. 하지만 아직 적응 기간이 얼마 없었던 것 치고는 제법 죽이 잘 맞는 연계를 보여주어 전체적으로 이번 시즌에 기대감을 더해주었다는 느낌의 경기입니다. 경기가 끝나고 토트넘의 전 감독인 무리뉴 감독은 반가운 얼굴을 많이 봐서 재밌는 경기였다. 아무래도 익숙한 선수들이 많다 보니 전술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수월했다. 선수들의 역량이 아닌 치밀한 전술의 차이로 가까스로 이겼다고 생각한다. 손흥민과 케인의 듀오는 어느 정도 봉쇄할 전술을 구상할 수 있었으나 데얀 클루셉스키, 이반 페리시치 등 뉴페이스들이 많아서 예측할 수 없는 점이 있었다. 그래도 손흥민을 막기 위한 전술을 따로 구상해 놓을 정도로 까다로운 선수이다. 적으로 만나니 무척 무서운 선수였다. 라고 한 뒤 이어 손흥민과 페리시치, 아직 다듬어지지 않았지만 적응과 훈련을 거듭한다면 손흥민의 득점력이 더욱 좋아질 가능성이 보였다. 그리고 손흥민은 해가 거듭될수록 날렵해지고 있다. 같은 리그에 있었다면 골머리를 썼을 것. 이라고 선수 사랑을 과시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에 대해서 해외 네티즌들은 손흥민과 해리케인은 원래 케미가 좋았으나 페리시치 선수와의 연계가 점점 강화되는 느낌이다. 정말 리그 우승도 노려봄직하다. 무리뉴와 콘테의 전술 싸움에서 무리뉴가 가까스로 이긴 느낌의 경기이다. 역시 명장이다. 비록 득점은 없지만 경기 내내 손흥민은 예리한 모습을 보여줬다. 이번 시즌 그가 정말 기대된다.
하며 경기의 소감을 나타냈습니다. 오늘은 손흥민 선수와 이반 페리시치 선수 간의 연계가 더욱 발전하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은 일 하나 꼭 생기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